왜요? 오늘은 처녀 귀신이 사귀자고 꼬셔요?
그 토달지 말고 나랑 한 잔 뽀갭시다. 왜요? 시간 안 돼요?
처음처럼 좋았던 그날 참 이슬 같던 너, 대장부처럼은 못해도 항상 우린 좋은데 안주는 필요 없어. 네 입술이 안주니까 술잔에 담긴 너의 눈빛을 보며 한 잔 두 잔
내가 강 형사님 집까지 배웅해주면 강 형사님이 다시 나 차라원까지 배웅해주면 되겠다. 그죠?
뭐야, 그러니까 나보고 두 번 왔다 갔다 하라는 거죠?
부딪히는 네 술잔에 취한다는 네
일도 없네.
좋으면서.
말에 너에게 빠질 것 같아.
떼쳐. 강 형사님 집은 이쪽, 우리 집은 이쪽!
취하고 싶다. 너와 있는 순간을 같이
야, 갑시다. 내가 바래다 줄게.
오, 남자, 남자!
나눈 술잔을 이거 마시면 사귀는
아우, 라면 땡겨.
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갈래요?
거야. 비우고 싶다. 네 앞에 그 술잔을 너의 비가 생각은 나 오늘 집에 가기
어떤 느낌이에요? 막 떨리고 그래요?
우린 무슨 관계인 거요? 나 보면 막, 뭐, 설레고 좋아요?
취하고 싶다. 지금 너의 눈빛에 촉촉한 네 입술에 이제 너에게 고백할 거야. 이런 건 처음이야. 오늘 밤 네가 너무 좋다.